안녕하세요. 홍대유 조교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대연목장이랑 그랜드팜을 겨- 운영하고 있는 배병재라고 합니다.
아, 제가 오늘 월요일인데 지금 제주도 목장에 왔습니다. 아, 우리 젊은 사장이 이름이 배병재 사장인데 젊은 사장이 아주 그냥 의욕적으로 생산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첫, 어, 제주도 와가지고 첫 방문지가 이 대연 목장이네요. 야, 말들이, 말들이 에워싸여가지고 카메라를 막 장난들 치고 있네요, 말들이. 아, 옆에 다 말들이거든요. 아유, 예, 보세요. 이 말들이 우리를 구경하고 있네요, 우리 거꾸로. 어, 우리들 구경하고 있어가지고 <laughs> 카메라를 제대로 못 돌리겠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네.
어, 아니, 이름이 어떻게 되죠?
저는 배병재라고 합니다.
아, 내가 이 조교사로서 이 경매 다니다 보니까 한 육, 칠 년 전에 이렇게 말 막 끌고 다니면서 어디 조그만 목장에 데려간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나를.
아, 예, 아마 그게 한 사 년 전인가 오 년 전인가 저희 목장 방문하신 적도 있으셨고요. 또 제가 아마 챌린저 팜에서 일 년 근무한 적이 있어서 아마 그때부터 보셨던 거 아닌지 싶습니다.
아, 아, 그래?
예, 예.
어, 근데 오늘 제가, 오늘 내가 이 말을, 이 목장에 말을 한 마리, 이세 말을 보러 왔는데, 와서 보니까 목장이 엄청 커가지고, 그리고 그냥 우리 배 사장이 워낙 의욕적으로 이야기를 하길래 내가 이렇게 카메라를 들이댔는데, 어, 그럼 목장 이렇게, 아, 말하고, 어떻게 해서 말하고 생활하게, 목장을 하게 된 거야?
어, 이게 사연이 참 긴데, 저는 원래 공대생이었는데, 예, 예.
공대생? 아, 그래요?
예, 근데 이제 저희 아버지가 뭔가 하시던 일이 잘 안 돼서 이제 몸이 안 좋으셨는데 그 승마를 계기로 뭐 몸도 회복도 하시고 건강도 좋아지셔서 이제 그러다가 승마장에 예예예
어. 아, 아버님이 승마를 하신 거? 어, 아버님이 승마를 하셔서, 그래가지고.
예. 그래서 승마장에서 계속 다니시기는 그러셔가지고 이제 저희 더러브레 태영마 몇 마리를 승마장에서 구매하셔가지고 이제 집에서 관리를 하다 보니까 또 때마침 제가 그때 휴학 중이었습니다, 학교에.
어. 아,
그래서 그 원래 평소에 동물을 많이 좋아하기도 했는데 이제 뭐 제가 놀면 밥이라도 줘, 줘야 되니까 하다 보니까 아 이게 이제 살아있는 생물을 대상으로 새로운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게 너무 매력이 있어서 처음에는 뭐 승마장이나 이런 부분에도 고민은 해봤지만 이미 사업 시작 단계부터 이거는 수지타산이 안 맞는 일이라 생각돼가지고 뭐 그렇다면 말을 키우면서 어떻게 뭐 수익을 내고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을까 하다 보니까 경주마 생산하는 게 그런 가능성이 있을 수도 있겠다 싶어서 그때부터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어, 어, 아, 그러니까 아버님이 몸이 편찮으셔가지고 승마를 배우셨는데 그 덕택에 말들과 접하게 돼서 아, 이게 생산을 해보면 어떨까 해가지고 생산에 뛰어들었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어휴, 그러니까 내가 젊은 친구가 너무 멋있어가지고 그냥 지금 몇 살이요?
예. 저 서른여섯입니다.
서른여섯, 서른여섯이면 벌써 한 말하고 이렇게 생활한 지, 아니, 목장을 이렇게 처음에 한 게 아니라 어디 마세, 아니, 마세, 제주, 부산 마사에도 있었다며.
예, 예. 이제 부산의 연도는 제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육 개월 정도 근무한 적도 있고, 그리고 예전에 마사회 생산육성 아카데미라고, 예, 그 뭐 조련사 양성 그런 하는 그 교육이 있는데 거기 십이 년도 때 수료했고요.
어, 아, 이천십이 년도에, 어, 조련사, 조련, 말 조련사.
예, 예. 예, 예, 예.
아, 그거 수료한 거?
예, 예.
그리고 말 조련사 자격증을 땄네.
아니요, 그 필기는 합격했는데 그때 그 당시에 실기를 합격 못해서 이제 어영부영 하다 보니까 이제 지금 뭐 약간 너무 관련 없는 사람이 돼버리긴 했는데.
아, <laughs> 연수만 하고 수료만 하고 자격증 못 땄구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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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렇게. 그러니까 이천십이 년도에도 말 조련사 그걸 하려고 했을 정도니까 벌써 말하고 생활한 지 오래된 거네, 그래도.
예, 예. 뭔가 그때는 기초를 다졌다면 이제 경마장 근무를 해보고 이제 이제 정식적으로 목장을 하기 위해서 제가 그냥 불쑥 챌린저팜 찾아가서 일 년 이제 근무를 하면서 분만부터 이런저런 이제 배우고 실전에 투입될 수 있을 만큼의 수준으로 끌어올렸던 것 같습니다.
아, 그래가지고 또 챌린저 팜에 가서 챌린저 팜 목장에 가가지고 일 년 동안, 어?
예, 예.
일을 했네.
예, 예, 일했습니다.
결국은 실습했네.
예, 예.
돈 받, 월급 받으면서 실습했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게 내, 그러니까 어쨌건 제 말을 키울 때 시행착오를 안 하려면 경험이 많아야 되니까.
<laughs> 그러니까 내가 오늘 깜짝 놀란 게 몇 년 전에 조그만 목장 이렇게 운영하는 거 거기 갔다가 아유 이거 이거 어떻게 하려고 이렇게 조그맣게 운영하나 했는데 오늘 내가 왔다가 이게 이십오만 평?
예, 예. 총 면적 이십오만 평입니다.
야, 이십오만 평이면 큰 목장인데 과감하게 진짜 도전해버렸네.
예, 예. 예. 뭐 아버지의 결단력도 있으셨던 것도 많고요. 뭐 솔직히 제 능력으로는 못하는 목장이라서. 근데 생각해보면 이게 경주마라는 게 뭔가 소나 돼지 이런 가금이나 이런 축산이랑은 다르게 양으로 할 수 있는 일도 아니고, 그리고 뭔가 너무 대규모 하기는 힘든 일이라서, 그리고 그만큼 뭔가 개체 개체마다 또, 또 다른 큰 부가가치를 창수, 창출할 수 있으니까.
어.
네.
아니, 근데 처음에 이제 생산에 뛰어들었을 때 이렇게 목장이 작고 혼자서 하다 보니까 그냥 말 생산에도 이렇게 인기가 없고 막 그러지 않았어요?
예, 예. 예. 예, 예. 네, 아, 이게 힘들었어요. 처음에, 그러니까 결국은 제가 뭐 말을 생산해도 누군가 와서 봐줘야 되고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뭐 어떻게 보면 그 당시로는 제가 경쟁력이 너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응. 그러니까. 어, 그거 내가 봐도 그 목장 보고서 실망해가지고 그 다음에 말 그 목장 거 사고 싶은 마음이 별로 안 들더라고.
예. 예.
그랬는데 지금 목장을 보고서 우와, 내가 깜짝 놀라가지고 목장을 전체를 내가 돌아보면서 진짜 이- 진짜 넓고 그냥 이대로 하면 진짜 좋은 말들 만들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예. 음. 예.
어 그래서 말하고 생활하면서 생각보다 또 어려울 텐데 이 생산이라는 게 어떤 게 어려운 거요?
아, 정말 어려운 게 뭔가 일단 임신부터 잘 안 되고 이제 그러고 말이 아프지 않으면 상관없는데 뭐 육성만은 상관이 없는데 이- 특히 나- 나이 많은 엄마 말들은 정말 자주 아프니까 또 아프면 아픈 만큼 뭔가 그런 청각을 다툴 일도 많고 그러니까 생활이 뭔가 일정치 않는 것 같습니다. 그게 제일 안 좋은 것 같고요.
그렇지. 원래 동물하고 생활하는 사람은 이십사 시간 동물하고 같이 있는 거.
예, 예. 예, 저도 이제 목장에서 사는 편인데 그러니까 늘 저희 말들 제가 관찰하다 보니까 평소랑 조금만 다르면 뭔가 빨리 빨리 조치를 하고 하는 편인데 그게 뭔가 사람이 때로는 긴장의 끈을 놓고 편하게 쉴 수, 쉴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있어야 되는데 늘 항상 긴장해 있다 보니까 그게 제일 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이제.
그렇지. 말하고 생활하면 이십사 시간 말하고 같이 사는 건데.
예.
그리고 아니 서른여섯 살이면 장가도 가야 되는데 이거 말하고 결혼한 거 아니야?
예, 뭐 지금 거의 그런 상황이긴 한데 걱정이네요. <laughs> 네.
<laughs> 근데 이 정도 큰 목장 운영하고 말들 그냥 진짜 좋은 말들 생산해내면 그냥 인기 좋을 것 같아.
예, 예.
<laughs> 인기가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저희도 어떻게 보면 뭔가 눈앞의 이익보다는 결국은 경주, 뭐 경주마 생산은 이제 생산자로서 결국 키웠던 말들이 경주, 경주로에서 잘 뛰어주는 것밖에 없기 때문에 어쨌건 어떻게 하면 더 튼튼한 말을 키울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그 몇 년 생산을 했는데 그동안 생산해가지고 부산이나 서울에 가서 뛰는 말 중에 어디 좋은 말 있어?
예, 예. 예. 아, 저희는 거의 이제 부산에 많이 팔아서 현재는 뭐 삼군마 한 마리 있습니다.
어. 뭐야?
그레이, 그레이트 보스라고.
부산에 그레이스,
예, 예. 예, 그레이트 보스라고 삼군마.
아, 그레이트 보스?
예, 예.
야! 그레이트 보스가 지금 부산에서 뛰고 있고, 삼 군, 삼 군에 있구만.
예, 예.
어, 그레이트, 그레이트 보스?
보스. 예, 예. 앞으로 뭐, 뭐, 저희 지금 삼 세들은, 삼, 사 세는 좀 별로, 이 세들 이제 뭐, 그랜드선이나 랩베르사나 이제 이런 말들을 기대하는 중이긴 한데, 예,
어, 어, 어. 이제 이세마들은 이제 뭐 올해 들어가가지고 이제 내년에나 뛸 말들이고, 어, 그러니까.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생산한 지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말이 많지 않지 뭐.
예, 예. 뭐 매년 생산 두수도 그렇게 많지 않아서 저희 말들이 뭐, 그러니까 나름 이제 주말마다 이제 경주에 대해서 되게 기다리는 편인데 저희 말들 뛰는 말이 아직은 많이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음. <laughs> 그렇지. 그리고, 아니, 이렇게 마, 땅이 넓다 보니까 이십오만 평이면 남의 말도 위탁도 받겠네요?
예, 예. 예, 이 위탁 받지 않으면 현상 유지를 할 수는 없습니다.
아, 위탁도 받고, 아, 위탁, 개개, 개, 개, 개별로 그냥 말 위탁해달라 그러면은 위탁 받는구나.
예, 예. 예, 예. 예, 예.
어, 그래 요즘에 위탁받은 말도 있어요, 어디?
예, 그, 그 인천의 태평목장에서 말 보내주셔가지고,
아, 인천의 태평목장?
예, 예.
아, 그래요?
예, 예.
오.
그래서 저희 이제 작년에 십일월 달인가 왔는데, 저희 일 세,
아!
예, 저희 이제 일 세들이랑 같이 잘 크고 있습니다, 이제.
어, 당세마 그러면 거야?
저희도 이제, 예, 예. 저희가 당, 작년 당세마가 다섯 마리 밖에 없어서 좀 더 어떻게든 같이 키울 말을 찾고 있는 와중이었는데, 뭐, 같이 두수도 나오니까 뭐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음, 음.
그래서.
그렇지. 말은 여러 마리가 몰려다녀야지, 함께 있어야 좋지.
예, 예.
한 마리, 두 마리 있으면 아무래도 말들은 안 좋더라고, 보면.
예, 예. 예, 보니까 말들도
세 마리 이상은 몰려다녀야지.
많이 활발해지기도 했고.
그렇지. 오, 그렇구나. 아, 그러니까 위, 말 생산한다고 말 남의 말 위탁받아서 키워주기도 하고 그러는구만요.
예, 예. 예, 예, 예.
어, 그래요. 어쨌든 그냥, 어, 이 생산, 이 초지가 좋, 초지가 이제 돌도 없어, 여기는 보니까. 내가 지금 다 돌아봤는데 돌도 없고 참 좋네요.
예, 제가 이게 신고 다니는 장화가 얇고 가벼운 건데, 이 발이 아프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저는. 네.
그러니까 나도 돌 없이 이렇게 전체를 돌아다녔는데 돌 없이 이렇게 굉장히 좋아요.
예, 예.
어, 그래. 앞으로 그냥 생산 좋은 말 나와가지고 나도 여기서 말, 좋은 말 사갈 수 있게끔, 음, 좋은 말, 질 좋은 말, 능력 있는 말 생산하길 바랍니다.
예, 예. 음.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예.
다음에 또 한번 촬영, 오늘은 이것으로 끝냅시다.
예, 알겠습니다.
자, 화이팅이요!
화이팅!